안녕하세요. 내편지수 최지수 변호사입니다. 드라마 수리남, 수리남 보셨나요?
수리남엔 왜 돌아오셨습니까?
돈 벌러 왔다고.
요즘 넷플릭스에서 한참 핫하게 뜨고 있는 드라마 수리남, 이게 실화라는 거에 저도 참 놀랬었는데요. 어, 오늘은 수리남에 관한 얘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는 마약 운반책이자 총책이었던 조봉행 사건을 그 실화를 바탕으로 하고 있는데요. 수리남이라는 나라에서 생산된 코카인을 뭐 다른 나라로 운반하면서 벌어진 일들을 다룬 드라마입니다. 이 드라마는 일전에 먼저 나왔던 드라마 집으로 가는길, 그러니까 잘 모른 채로 코카인이 들어있는 가방인지를 모른 채로 여행객이 누구의 부탁을 받고 조금의 비용을 받기로 하고 그걸 옮겨주는 역할을 했는데, 그것 때문에 다른 나라 교도소에 수감돼가지고 십 년? 뭐 이런 식으로 긴 장기 복역을 하게 되면서 가족과 떨어져서 고생을 엄청 한 이야기, 그 영화 집으로 가는 길하고 관련된 영화입니다. 집으로 가는 길은 그 운반에 대한 내용만을 담고 있다고 하면, 수리남은 그 운반을 맡긴 그 운반책 총책, 이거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는 영화죠. 수리남이 일단 실화라는 점에서 저도 놀라긴 했는데, 조봉행 사건 판결문을 갖고 있기 때문에 사실관계와 또 이 영화와 드라마와 비교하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수리남 드라마에서 나온 조봉행이라는 사람이 실제 어떤 사람이었는가 궁금하시죠? 저는 판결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판결문에 나온 조봉행의 그 실제 삶이 어떠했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조봉행이라는 사람은 천구백팔십 년부터 팔십팔 년까지 수리남에서 냉동기사로 일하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일을 하다가 역시 전력이 있네요. 팔십팔 년도경에 한국에 입국한 뒤에 여러 건의 사기죄로 수배가 되자 다시 수리남으로 도피하게 됩니다. 천구백구십사 년에 수리남으로 도피해서 다시 오 년간 수리남에서 정상적으로 뭐 냉동기사로 또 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천 년도경부터는 중국, 수리남 이런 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수산물 가공 제조업을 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수리남에서 이제 이 사람이 어떻게 이런 일을 벌이게 됐느냐, 수산물 가공 제조업을 하고 이런 걸로 큰 돈을 만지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기죄로 연루가 되고 이런 걸 봤을 때는 돈에 대한 욕심이 큰 인물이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수리남에 이제 현지에서 오래 살다 보니까 야망이 커지게 된 걸로 보여요. 드라마에서는 이런 극적 장치를 크게 만들기 위해서 사이비 교주였다는 식처럼 목사 지위를 가지는 뭐 그런 사람인 것처럼 소개가 됐고, 수리남 대통령까지도 연결이 된 걸로 막 얘기가 나왔죠. 근데 판결문상에는 뭐 그런 내용은 없고 일단 이 사람은 냉동기사였습니다. 그러다가 자기가 먼저 계획을 한 것 같아요. 어디서 접촉이 된 게 아니라 마약업을 해보자. 그래서 수리남에서 알게 된 다른 사람 몇 명 지인에게 이런 걸 같이 하자라고 제의한 완전 우두머리, 처음 시초가 됩니다.
드라마에서 그 목사로 나오는 인물, 그 인물은 어, 실제로는 그 드라마에서 하고 좀 다르지요. 드라마에서는 얼마나 엄청나게 나오느냐. 코카인 농장도 이렇게 계획하고 있었고, 운반하려던 코카인의 그 양이 일 톤? 그 금액이 거의 뭐 일조 가까이 된다고 했던가? 아마 드라마에선 제가 그렇게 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아마 수사력이 거기까지 미치지 못해서인지 아니면은 실제 사안은 그거보다 좀 더 작았던 것인지 그건 정확하진 않지만, 일단 실제로 기소돼서 처벌된 코카인의 양은 생각보다는 작습니다. 삼십칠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 그 정도를 두 번에 나눠서 뭐 이십 몇 킬로 또 십 몇 킬로 이렇게 운반하려다가 발각된 겁니다. 그러면은 이게 가격이 얼마나 되는 가격이냐면, 여기 판결문상에는 이천십일 년이니까 벌써 십일 년 지난 일인데, 그때 당시 코카인의 시가로 삼십칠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되는 양이 이십사억 이천오백만 원어치로 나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도 사실 그때 가격도 봐도 큰 돈인데, 조봉행은 여기 나온 것은 극히 빙산의 일부만 이제 처벌된 걸로 보이고요. 이십사억 이천오백만 원어치를 그냥 사실은 여행 가방에다가 대충 실어서 그렇게 옮기려고 했던 거예요. 코카인 삼십칠 킬로그램, 십일 점 오 킬로그램 더해서 사십팔 점 오 킬로그램였습니다. 드라마에서는 거의 일 톤 분량에 되는 시가 일조에 상당하는 양이다. 그거를 미국으로 한 번에 뭐 보낸다. 이런 얘기가 나오죠. 근데 실제 여기 처벌된 판결문상에는 코카인 삼십칠 킬로그램, 십일 점 오 킬로그램 이렇게 두 번 사십팔 점 오 킬로그램가 총량이고 시가는 이십사억 이천오백만 원이었습니다. 이 금액도 엄청난 금액이죠. 이십사억 이천오백만 원을 그냥 여행 가방에다가 넣어가지고 그렇게 못 모르는, 모르는 사람들 그냥 동원해가지고 대충 옮기려고 했던 거는 사실 어마어마한 일이긴 하죠. 근데 실제로는 어 지금 이 판결문상에 나온 것보다는 훨씬 큰 죄를 지은 사람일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집으로 가는 길 영화하고는 또 어떤 그 관계가 있냐면, 집으로 가는 길 영화에서는 제가 알기로는 그 운반하는 부탁을 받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 사람이었던 걸로 나와요. 근데 지금 이 조봉행 사건의 실제 판결문에는 잘 모르는 걸로 시작은 했지만 실제 옮기는 행동을 하기 전날에 알게 된 걸로 정확히 기재가 돼 있습니다. 이제 뭐 두렵고 겁이 났겠죠. 왜냐하면 부탁받은 그 금액이 이 조봉행 사건의 판결문에 무척 작은 걸로 나오거든요. 그런 운반 가는 그런 위험한 일을 마약에 관련돼 가지고 한다 그러면 대가를 어느 정도 받을 걸로 생각이 되십니까? 실제 이 판결문상에 나온 대가는 고작 사오백만 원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뭐 그냥 우리가 생각해도 국제 폴리스? 뭐 국제 조직에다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른 나라에 있는 교도소에 구속될 수 있는 이런 위험한 일이, 물론 이걸 범죄 수익으로 어떻게 평가하기도 어려운 일이지만 돈을 얼마가 됐더라도 하면 안 되는 일이지만, 그런 위험을 부담하고 하는 그 대가치고는 너무 작지 않나요? 근데 실제로는 그것보다도 더 작은 금액만 주었습니다. 이 집으로 가는 길에 이 주인공으로 보이는 사람의 실제 실화는 뭐 페루로 옮기는 돈 여행 경비 플러스 한 사십만 원 정도를 경비로 받았던 걸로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다 운반하고 나면 나머지 사오백만 원 정도를 챙겨주겠다, 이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십만 원을 받고 왔는데 보니까는 가방에 주는 그 원석이라고 하고 줬어요.
그 운반하는 사람들한테는 안에 원석이 들어있다. 근데 원석이 들어있다고 조봉행 밑에 똘마니가 실제 운반하기로 한 사람한테 가방을 주면서 이게 마약이라고 말을 한 겁니다. 이 판결문에 나와 있어요. 그렇게 되니까 운반하기 전날 외국에 있는 공항에서 알게 된 거죠. 그러니까 이제 운반하는 사람은 겁이 났겠죠. 이걸 어떡하나. 그랬더니 그 상황에서 조봉행하고 통화를 합니다. 어, 시키는 대로만 하면 괜찮을 거야. 왜냐면 그 똘마니가 한국 사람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말이 안 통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조봉행이 통역을 해주면서 저 똘마니가 시키는 대로만 하면 한국으로 돌아갈 수 있게 해준다. 이렇게 해서 부들부들 떨면서 사십만 원을 받고서 그걸 옮기다가 페루 공항, 프랑스 공항 이런 데서 체포된 걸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억울한 옥살이가 시작된 거죠. 그렇게 하고 이제 십몇 년 이렇게 살다가 이 판결문상에는 가석방된 걸로 나옵니다. 조봉행이 저지른 행동은 수리남에서 봤을 때는 막 그냥 총으로 해가지고 그냥 쏘고 사람이 죽고 그냥 막 되게 극악무도하게 그려지고 있죠, 한 행동들은. 근데 실제로 이 처벌받은 내용은 딱 두 개의 범죄 사실입니다. 아까 얘기한 삼십칠 킬로그램 운반하게끔 하고 십일 점 오 킬로그램 운반하게끔 했다. 물론 이것도 엄청난 거죠. 등산 배낭 하나 매면 한 오, 육 킬로그램 할걸요? 근데 삼십칠 킬로그램은 사실 무척 큰 거죠. 그걸 뭐 이렇게 원석이 든 가방이다, 이것도 사실 무리한 행동이었던 것 같긴 해요. 이 드라마에서는 막 홍어 배를 갈라서 넣은 걸로 나오기도 하고 뭐 하여튼 뭐 그런 수산물에다가 넣은 얘기 나왔죠. 차라리 그게 안전, <laughs> 안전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긴 해요. 원석을 뭐 가방에 짊어지고 짊어지고 그냥 그렇게 간다는 게 오히려 더 안 들킨다는 게 이상한 행동 아닌가요? 이게 뭐 외국 공항에서 우리도 세관이 다 있고 하는데. 근데 여, 여튼 그 두 가지 딱 범죄 사실이었는데 이걸로 이 사람은 형을 얼마 받았냐? 징역 십 년입니다. 어떠신가요? 생각보다 무척 적죠? 왜냐면은 비슷한 사건, 나이지리아 뭐 출신, 국제 마약 두목, 프랭크 오비오하 친두? 이런 사람은 무기징역형을 받은 걸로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이 사람은 징역 십 년, 이게 다입니다. 그리고 벌금 일억, 그리고 추징도 없습니다. 그러니까 그 마약도 사실 값이 나가는 거잖아. 값이 이십사억 막 이렇게 되고. 근데 그 마약에 대한 어떤 것을 몰수, 이제 압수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압수해서 그거는 환부도 안 되죠. 압수한 다음에 그건 마약은 불법적인 거니까 피고인이나 피고인의 가족에게 다시 돌려주면 안 되잖아요. 그럼 폐기해야 되는 거죠. 근데 이런 거를 압수나 몰수 이런 것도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피고인의 이익을 위한 것이다 라고 판결문에 재밌게도 적어져 있어요. 왜냐면은 정확히 그 마약이 그 마약인지 뭐 특정도 안 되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이걸 몰수하기는 어렵다. 여튼 징역 십 년밖에 받지 않았습니다. 그럼 운반하는 사람들은 어느 정도 형이 나왔냐? 징역 오 년 나온 사람이 있고 징역 이 년 나온 사람이 있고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외국에서 처벌받아서 징역 오 년이 나왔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그 똑같은 범죄에 대해서 기소유예 처분을 받은 걸로 나옵니다. 조봉행이 저지른 행동에 비하면 운반하는 사람이 오 년씩이나 나오는데 그런 엄청난 일을 저지르고 십 년, 이건 좀 적긴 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보기엔 조금 작은 것 같습니다. 이상 내편지수 최지수 변호사였습니다.